여러분은 다국적 영어학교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iae유학네트가 소개해드릴 다국적 영어 명문학교는 미국, 캐나다, 영국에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밴쿠버 세인자일입니다. 1955년에 영국 런던에서 시작된 세인자일은 50년 이상의 역사를 보유하고 있고 세계 대도시의 7개의 영어학교를 운영 중인 명실상부한 다국적 영어학교입니다. 밴쿠버 세인자일은 가족이 경영하는 학교로 학생들은 가족과 같은 학교 분위기에서 학교 측에 더 많은 관심을 받으며 학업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학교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는 이뿐만이 아닌데요. 영국 문화원, English UK, AAIEP, CEA 인증학교로서의 명성 또한 세인자일을 추천하고 싶은 이유입니다. 학교의 명성은 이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스타 영어학교에 대해 여러분은 들어보셨습니까? 2006년 전세계 학교 에이전트들이 투표한 스타 어워드에서 세인자일은 당당하게 스타 학교로 선정되었고 2007년에도 후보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학교 안에서 만날 수 있는 학생들의 국적은 한국, 일본, 스위스, 이탈리아, 프랑스, 러시아, 터키, 대만 등으로 폭넓습니다. 다양한 국적을 가진 학생들은 친밀한 관계를 통해 진정한 지구촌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학교 식당에서 담소를 나누며 지구촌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는 시간 기대되시죠? 수준 높은 교사진은 학교의 다른 자랑거리인데요. 세인자일의 모든 교사진은 대회기관에서 검증된 실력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Okay, other thing. I'm just going to give you this word because we're going today.
수준 높은 교사진 때문에 학교에서 교사 양성 과정을 운영할 정도라고 하니 정말 믿을만한 교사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And then you mentioned skyscraper. Are the amenities?
한번 학교에 채용된 학교 교사진은 학생들에게 수준 높은 강의를 제공하기 위하여 채용된 이후에도 특별한 교육을 받습니다.
All the things are extra in the building for you. And it's just some places in the house.
학교 측에서는 교사 교육에 대해 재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교육 경험이 풍부한 교사가 다른 교사에게 그 경험을 전수하는 것도 전격적으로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So you have, okay, that's where, not the kitchen, but you have your dinner table. Pardon? Sauna, yeah.
세인자일의 강의와 배움의 방법은 학생 중심과 대화 중심이라는 문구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교사들은 언제나 학생들이 필요한 것과 학생들의 목표에 중점을 두고 학습 목표와 교수법을 계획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교실에서 학생들이 배우는 학습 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개설 과정으로는 일반 집중 영어 과정, 토플, 토익, IELTS, 캠브리지 시험 준비 과정이 있으며 인턴십 과정, 학부 예비 과정, 영어 교사 과정이 있어 다양한 커리큘럼을 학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캠브리지 시험 준비 과정은 여러 나라의 전센터가 특화된 코스로 내세울 정도로 유명한 과정입니다. 영어 과정은 일반 영어부터 비즈니스 영어, MBA 준비 및 법학 영어까지 다양한 형태로 개설되어 있습니다. 장기 과정의 경우 저렴한 편이라 학생들의 호응이 높은 과정이고 모든 영어 시험 준비 과정은 고득점 취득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액티비티 과정 또한 다양하게 개설되어 있는데요. 특히 장기 과정 학생들에게는 학교 생활이 지루하지 않도록 다양하고 특별한 액티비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가 과정인 플래티넘 과정은 사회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을 위한 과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센터는 플래티넘 과정 이수 중인 전문가들이 심도 깊은 테마의 토론을 진행하며 각계의 이슈인 화제를 수업 시간에 서로 해결하는 곳인 플래티넘 센터입니다. 플래티넘 센터의 세심한 시설에서 학교 측의 배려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미국 샌프란시스코 센터의 경우 우리나라 대기업의 한 간부가 입학하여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플래티넘 센터에서 토론하는 해외 기업 CEO는 학생들에게 학습 의욕을 불러일으켜주고 있습니다. 학교 곳곳에 갖추어진 무선 인터넷 사용시설은 학생들의 편의를 제대로 돕고 있었습니다. 인터넷 사용이 자유로운 인터넷 카페, 학생 라운지, 도서관 시설은 학생들의 면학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해외 학교로 유학 가는 학생들이 걱정하는 문제 중에 하나는 숙박시설과 관련된 고민인데요. 세인자일은 해외 유학생들이 머무를 주거 공간인 홈스테이를 선택할 때도 엄격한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엄격한 과정을 거쳐 선발된 홈스테이. 학교는 학생들에게 의견을 물어 다시 한번 홈스테이에 대한 모니터링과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숙박시설 때문에 걱정 많은 학부모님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영어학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교 시작일에는 오리엔테이션 수업이 제공되며 학생들은 레벨 테스트와 인터뷰를 통해 수준에 맞는 과정을 이수하게 됩니다. 모든 센터에는 컴퓨터 연결 수업이 가능한 최신식 시설인 interactive whiteboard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So everything is moving around on here just like a mouse.
지금 보시는 터치스크린이라는 최신의 프리젠테이션 시설은 최첨단 시설이 학교 곳곳에 갖추어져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So we would check. Oh, so we got 3 right and 2 wrongs, and also see the animation. I also have live action,
첨단 시설을 통해 여러분의 프리젠테이션 skill이 확실히 향상될 것 같지 않으세요?
plus I can hear what different words sound like in different sections of this.
터치스크린 시설은 세인자일 재학생들의 미래에 국제무대가 등장할 날이 멀지 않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인상적인 시설이었습니다.
Now let's say we want to do a tongue twister. What would happen is I want to capture this, but it's
재학생들은 정부 산하의 사립고등교육위원회에 등록되어 있는 교육과정을 통해 수준 높은 교육을 체험하며 최신 멀티미디어 시설 환경에서 최상의 영어 실력을 꿈꾸고 있습니다. 학교는 밴쿠버 시티 중심가에 위치해 있어 학생들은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편리한 교통환경도 학교가 가진 매력 중 하나입니다. 다운타운이라는 위치적 장점을 가진 학교 주변 교통환경은 버스, 지하철, 시버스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Waterfront Station이 도보로 5분 거리라는 점으로 설명 가능합니다. 학생들은 편리한 교통 외에도 학교 주변에 자리 잡은 편의시설인 상점, 극장, 식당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급당 최대 학생 수가 12명을 넘지 않는다는 사실도 학교의 자랑거리인데요. 2007년도 10월 기준으로 세인자일의 평균 학생 규모는 68명 정도로 여름에는 재학생 숫자가 더욱 증가합니다. 눈 덮인 해안선과 태평양 사이에 자리 잡은 보석이라는 의미의 캐나다 밴쿠버. 이곳에 자리 잡은 다국적 영어학교 세인자일. 글로벌 시대에 만나는 다국적 영어학교. 그리고 50년이 넘는 역사와 함께 진행되어 온 명성. 여러분이 진출할 국제무대 리스키를 세인자일에서 구상하는 것은 어떠세요?